안녕하세요. 럭키드로우 아이만입니다. 종로구 대학로 42-13에 위치한 스니커 샵이죠. 로종에 방문했습니다. 대표님이랑 한번 이야기도 나눠보고 어떤 스니커를 가지고 계신지, 어떻게 렌탈을 해주시는지, 뭐 하는 곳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따라오시죠. 네, 지금 대표님 만나서 간단히 자기소개랑 로종 소개도 한번 들어볼 텐데요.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로종 대표 성락이라고 합니다. 저희 로종 카페까지 이렇게 멀리까지 찾아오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저희는 이제 종로에 있는 신발하고 커피하고 의류를 같이 하고 있는 카페고요. 신발들을 뭐 렌트해드리기도 하고 신발을 구매 대행해드리기도 하고, 딴 거보다는 좀 아카이브 신발들 있잖아요. 좀 보기 힘든 신발들을 좀 볼 수 있는 카페를, 신발 매니아들이 와서 좀 즐길 수 있는 카페를 만들자. 그런 분들이 좀 패션하고 좀 연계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만든 카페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걸 좀 누릴 수 있게.
여기 렌탈을 조금 해주시는 부분이 있어서 뭐 렌탈비에 관해서 조금 어떤 간략하게라도 설명해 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사실 렌탈은 저희 샵의 메인 어떤 그건 아니고요. 그냥 어떻게 보면 저희가 고객님들께 드리는 서비스. 어렸을 때 막 이렇게 되게 좀 신발이 되게 없었어요. 많이 <laughs> 가난했어서. 그래서 나중에 내가 이제 크면 신발이 좀 많아지면 좀 이렇게 좀 빌려도 주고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저희가 그걸로 수익원을 삼는 건 아니고, 그래서 좀 저렴하게 책정이 돼 있습니다. 저희가 할인 기간에는 보통 스캇 같은 경우는 뭐 2만 원 이렇게 렌탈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저희가 이제 오픈한 지 4달이 돼서 이제 할인 기간이 끝나고 현재는 3만 원 정도의 렌탈을 해드리고 있고, 가지고 있는 신발들 맡겨주시면 저희가 신발 이렇게 뭐 세척 작업 같은 것도 해서 서비스도 함께 하고 있어요.
택배 발송도 조금 해주시는 것 같고, 안쪽에 무슨 신발 인솔도 같이 이제 새 걸로 좀 교체해 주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에피소드 같은 게 있었는지.
네, 맞아요. 아니, 저희가 만약에 렌트만 주로 하는 업체면 사고가 분명히 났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대중적인 샵이라기보다는 좀 찾아와야 되는 샵이거든요. 대로변에 있어서 아무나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 골목까지 와서 로종문을 연다는 거는 로종이 어떤 샵인지도 알고 로종을 아껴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분들이 렌트를 해가시다 보니까 사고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저희가 또 와서 보니까 신발이 진짜 옛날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막 꿈에 그리던 신발도 있고, 최근에 나와서 이제 되게 하이프이 올라간 신발도 많은데, 대표님께서 자신 있어 하시는 신발도 같이 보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사실은 뭐 자신이 있다기보다 90년대 때 중고등학생 시절을 보냈던 세대다 보니까 그 옛날 신발들에 대한 그리움 같은 게 되게 많아서 그런 신발들 위주로 해오고 또 했었었죠. 그런 모델들이 지금 여기가 주로 신는 모델, 주로 착용하는 모델들이고, 정면에 보이시는 게 1985년도의 오리지널 조던원들입니다.
네, 네.
Made in Korea 한국 제품들이죠.
네, 정말 이런 거 실제로 보기 힘들거든요, 사실.
저희 로종에 오시는 고객님들 중에 얘보다 어린 애들이 정말 태반일 거예요. <laughs> 태반일 거야. 저보다 조금 동생이야. 근데 이게 기분이 좀 묘한 게 실제로 마이클 조던이 85년도에 한국에서 만든 조던을 신고 자유투 라인을 날아올랐고 이 신발이 스니커즈 씬 전체를 바꾼 거잖아요. 한국에서 만든 모델이라는 사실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지.
맞습니다. 이게 되게 뿌듯한 모델이라서 저도 보면서 감회가 되게 새로운데 저랑 이 신발이 몇 살 차이가 안 나요. 저기 형님 신발이긴 한데 대표님께서도 얼마 차이 안 나시는 그런 신발로.
네, 맞습니다. 신기한 게 이제 국내 생산을 해서 미국으로 건너간 거잖아요. 미국에서 많이 판매가 되고 누군가가 신다가 이게 한국으로 다시 들어와서 제가 구매를 해서 열심히 이제 얘는 이제 <laughs> 다시 귀국했지. <laughs> 굉장히 좋아해요. 되게. 이건 앞으로도 영원히 <laughs> 계속 신을 것 같아요.
내가 렌탈 또는 뭐 이런 걸 다 전시해서 좀 보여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어떤 계기로 하게 되셨는지.
스니커 리뷰어로 칼럼니스트로 활동을 꽤 오래 했어요. 커뮤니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리뷰도 하고 뭐 글도 쓰고 하는 사람으로 활동을 해왔는데 이제 신발이 사다 사다 보니까 <laughs> 생각보다 꽤 있어진 거야. 이거를 어떻게 보면 태어나서 한 번도 가져보지 못하거나 또 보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 신발들 중에는. 요거를 조금 좀 공유를 해보면 어떨까? 사람들한테 보여드리고 여기 오시면 신어볼 수 있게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요런 거를 오셔서 만져보시고 신어보시고 스니커의 역사에 대해서 저랑도 이야기를 나누고 하면 너무 재밌는 공간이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해서 사실 연 거기도 해요.
대표님께서 아주 좋은 기회를 주시는 게 저에게 이제 에어맥을 신어볼 수 있게 하는 기회를 주셨는데 작화감도 한번 설명드리고 그 맥 스토리도 한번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Back to the Future 2라는 영화에서 나왔던 그런 신발이죠. 그래서 딱 신으면 신발끈이 촥촥촥 막 잠기는 그런 모델인데 2011년도 모델이에요. 여기 이제 2011년도가 있고 이후에 나온 모델이 있는데 요게 퍼스트로 나왔던 OG 버전의 모델입니다. 생각보다 가볍고 불을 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모델입니다. Back to the Future 2를 만들던 제작진들이 나이키랑 같이 협업을 해서 만든 모델인데 굉장히 먼 미래를 상상하면서 미래엔 이런 신발을 신지 않을까라고 상상을 해서 만들었던 모델이죠. 이게 89년도에 만들었다는 게 믿겨지지 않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자, 요거를 이게 보통 이게 조금 길게 나왔습니다.
대표님 이렇게 4천만 원짜리 신발에 <laughs> 신문지를 넣어 놓으셨습니다.
살짝. 자, 여러분들 분명히 제가 요번 기회에 말씀을 드리는데 신발 관리에 제일 좋은 건 신문지예요.
<laughs>
진짜로. 진짜. 왜 그러냐. 슈트리 쓰지 마세요. 차라리. 신문지가 냄새나 습기나 이런 걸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요 모양을 신발 모양으로 접어서 <laughs> 넣어주시면 신발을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신발 관리. 전 모든 신발이 신문지야. 자, 요거 한번 신어봅시다.
자, 한번 신어봤습니다.
자, 2011년 모델인데 지금 어제 나온 것 같은 아주 뽀송뽀송한 착화감을 <laughs> 느끼실 수가 있고 구름에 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지금 신발이.
이 당시에 만들어졌던 게 폴리우레탄 midsole이 많아요. 가수분해가 많이 오는 소재인데 이 녀석은 파일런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midsole이. 파일런 중창이다 보니까 가수분해가 없고 많이들 에어맥으로 알고 계시는데 에어가 없어요. 최대한 푹신하고 부드럽게 midsole로만 쿠션을 감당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모델이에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뭐 로보트 발처럼 느껴질 거라고 생각 많이 하시는데 막상 신어보면 되게 괜찮습니다.
뽀송뽀송한 착화감을 <laughs> 느끼실 수가 있고.
이거 빨리 벗어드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불안해가지고.
편하게 신으셔도 됩니다. 에어이지 1. 주로 보기 힘들어. 왜냐면 에어이지 1이 있는 샵이 별로 없어. 왜? 인기가 없기 때문에. <laughs> 인기가 없어.
보통 2가 있죠.
2가 인기가 많고 1은 인기 별로 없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되게 좋아하고요.
2가 있는데. 네?
2 카오스 모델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그 피규어 만드는 그 아티스트들을 위한 신발인데 이것도 있고 요게 좀 특이합니다. 요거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르브론 제임스가 신어서 화제가 됐었죠. 컨버스와 차이나타운 마켓의 콜라보 모델이고 바깥엔 놀랍게 나이키 swoosh가 있어요. 그러나 요거는 정식 발매가 되지 않았습니다. 컨버스가 나이키의 자회사기 때문에 swoosh를 달았는데
네네.
나이키가 보고 <laughs> 그래서 발매가 안 됐죠. 지금 시중에 돌아다니는 거는 커스텀들이 많아요. 근데 지금 여기는 보면 샘플 택이 있습니다. 요거를 공식으로 한 발매를 해보려고 샘플 제작을 했던 버전이에요.
예, 렌탈 금액도 한번 말씀 대략 해주시면.
대부분의 뭐 스캇이나 뭐 유니온 정도급 되는 모델들은 한 3만 원, 그 이하의 모델들은 2만 원, 25,000원 렌탈이 현재 되고 있습니다.
보증금 개념도 조금 있어서 그런 것도 어떻게 되는지.
아, 근데 도난 때문에 <laughs> 가끔 신원이 확실하지 않으신 분이 전화로만 하셔가지고 거기 10만 원 입금 드릴 테니까 스캇 최대한 깨끗한 거 박스까지 다 해갖고 5켤레만 좀 배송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와요. 그러면 신원 확인에 좀 필요한데 인스타도 다 비공이고 안 된대. 자기는 이제 사이즈도 상관없대 심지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 때문에 저희가 보증금 제도를 마련을 해놨는데 실제로 저희 샵에서 이게 신발 빌려가시는 분들 대부분은 단골이 많으세요. 저희 샵을 이용해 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현재 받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가 렌탈이 주 메인 서비스는 아니다 보니까 월마다 렌탈하는 품목들을 교체하고 있어요. 지난달에 마스야드도 나갔었어요. 이게 새 제품 가격이 한 800에서 1000만 원 정도 하잖아요. 지난달에 5만 원으로 렌탈이 됐었어요. 지난달에 오프화이트 조던까지 전부 렌탈이 나왔었고 이번 달은 걔네들은 쉬고 이번 달에 스캇하고 유니온 애들이 3만 원씩에 현재 렌탈이 되고 있습니다. 2층에는 주로 의류들이 있는데요. 개인 의류들이고 <laughs> 판매하시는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이게 택이 붙어 있다 보니까 제가 아침에 출근하면 이 중에서 이제 오늘 뭐 입지 하고 <laughs> 갈아입는 옷장이에요. 실제로 밑에는 제 신발장이고 여기 옷장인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옷들만 이렇게 좀 골라서.
대표님 따님께서 이제 언더마이크와 콜라보하신 어떤 그런 제품들도 있는데 그런 것도 간단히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딸이 자폐아인데 다른 아이들보다는 좀 이렇게 발달이 좀 늦고 세상에 대한 두려움도 되게 많고 한데 안타깝게 좀 사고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린이집에서도. 그래서 아이가 상처를 좀 많이 입고 그 아이한테 뭔가 이렇게 좀 성취감을 주기 위해서 에어포스 원 미드 화이트를 선물로 주고 신발을 좀 색을 좀 칠해봐 라고 계속 격려를 해줬더니 신발을 이렇게 색깔을 칠하고 그게 너무 좋아서 행복해서 막 춤추고 막 그랬던 기억이 저한테 너무 아름답게 남아있는데, 그래서 그거를 보신 한 커스텀 업자분이 페인트하고 화구 세트를 주셨어요. 수아의 그림을 좀 그려봐 그랬더니 그거를 그날 안고 잠을 안 자고 막 춤을 추더라고. 너무 좋아서. 어머니 티셔츠를 뺀 다음에 거기다 이렇게 페인트 칠을 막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해서 만든 옷이 사람들이 좀 예쁘다고 좀 생각을 하셨는지 좀 정식 발매 좀 해달라 요청을 했고, 언더마이카 측이 지나가다가 어떻게 보면 보게 돼서 이거는 좀 정식 발매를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나왔죠. 이게 지금 이렇게 수아의 이제 옷을 구매를 해주시는 것들은 저희가 거기서 일정량 계속해서 이제 자폐아들을 위해 기부를 하고 있어요. 또 수아같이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을 돕는 일을 좀 로종하고 수아는 계속해서 함께 하고 싶어서 그 첫 번째 스텝이 이제 요 티셔츠였고, 어떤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제품화 시켜서 기부 활동을 계속 이어져 나갈 생각입니다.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다음에 또 한번 찾아뵙는 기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럭키드로우 아이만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여기 종로구 와서 아까 주소 말씀드린 대로 찾아오셔가지고 한번 뵙고 담소 나누고 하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